얼마 전에 뜻밖의 회사로부터 협찬 제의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바로 현대모비스였는데요. 현대모비스 하면 아무래도 자동차 부품 기업인데 그럼 자동차 부품 광고를 하는 건가? 너무 생뚱맞은 것 같아서 그럼 제가 뭘 하면 될까요? 하고 물어봤더니 상황은 이랬습니다. 현대모비스에서 자사의 비전과 기술을 접목시킨 레이싱 애니메이션을 제작 중인데 이 애니메이션을 기존 영화처럼 리뷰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레이싱 장르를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제 오랜 취미 중 하나가 심 레이싱이기도 하고요. 예전부터 자동차가 등장하는 애니메이션을 무척이나 좋아해서 지금까지 그 흔적들이 작업실 곳곳에 남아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광고 영상이니까 이번에는 아예 대놓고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스폰서라 광고해주는 건가?
결승점이 보여! 끝을 봐볼까?
Dead or Alive.
현대모비스 오리지널 데드 오어 어라이브는 10분 정도 분량의 레이싱 애니메이션입니다. 신기한 점 한 가지는 영상 분량을 훨씬 넘어서는 방대하고 디테일한 세계관입니다. 구글에서 Dead or Alive를 영어로 검색해 보시면 나무위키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Dead or Alive가 아니라 Arrive, 도착입니다. 레이싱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죽거나 살거나가 아니라 죽거나 도착하거나로 바뀐 거죠. 나무위키 페이지를 보시면 기본적인 개요부터 경기 규정, 서킷과 관중석까지 엄청나게 자세한 정보가 정리되어 있는데요. 역대 우승자를 소개하는 명예의 전당은 심지어 별도의 페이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명예의 전당을 보시면 그동안 데드 오어 어라이브 경기의 변천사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DOA 레이싱은 무려 1977년부터 시작된 경기입니다. 저와 연식이 거의 비슷한데요. 1대 우승자는 특이하게 지게차로 출전한 박병진 레이서가 총 4회 우승을 기록했고요. 이후에는 두 대 차량이 달리는 쌍두마차 컨셉의 갈로모, 3대 우승팀은 모비스였습니다. 아무래도 현대모비스에서 만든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우승팀 이름이 모비스인 건 당연한 일이겠죠. 이 명예전당에 등재된 우승자들이 사실은 현대모비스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대 명예전당 갈로모라는 이름은 갤로포와 산타모를 합친 이름인데요. 이 두 대 차량이 등장했던 이유는 예전 현대모비스가 직접 만들었던 차량이 갤로포와 산타모였기 때문입니다. 자동차를 직접 만들었던 회사가 부품과 관련 소프트웨어도 더 잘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두 대 차량으로 우승한 갤로모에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죠.
3대 명예의 전당 모비스가 레이스에 2000년에 데뷔한 이유도 2000년에 현대모비스로 사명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모비스 팀의 설명에는 경기 중에 필요한 파츠를 실시간으로 수급했다 이런 내용이 언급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 부품 개발 회사로서 정체성을 확고히 한 현대모비스의 역사를 담고 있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모비스의 전면 특허 이 고로미돌 코너링.
DOA 역사에서 1대 전환점은 2012년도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마르스 팀으로 참가한 레이서 정주행이 결승선을 앞두고 차량의 인공지능에게 속도를 올리도록 무리한 요구를 하게 되는데요.
속도 더 낼 방법 없어?
하나 있습니다.
그럼 해!
사고 위험이 300% 올라갑니다.
상관없어. 우승 안 할 거야?
사고 위험이 300% 높아진다는 이 방법은 차량의 모든 안전장비를 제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제거하는 안전장치에 차량 자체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었죠. DOA 레이싱의 첫 번째 규칙이 레이싱의 승리는 레이서의 심장이 도착하는 순서로 결정된다 였기 때문에 차량 없이 운전자만 결승선을 통과해도 피니시로 인정되는 경기였습니다. 결국 AI는 차량을 충돌시키는 반동으로 운전자를 결승선까지 날려보내게 되고
올해의 우승은 정주행과 마르스에게 돌아갑니다.
레이서는 하반신 불구가 되었지만 대회 규정상 마르스는 우승을 하게 됩니다. 이후부터 차량의 AI들은 레이서가 죽더라도 대회 승자는 변함없다는 걸 깨닫게 되죠. 이때부터 DOA는 운전자의 생명에 연연하지 않는 죽음의 게임으로 바뀌게 됩니다. AI들은 레이서를 차 밖으로 날려서 결승선에 도착하는 연습을 시작하고 운전자가 죽게 되는 경우를 대비해서 레이서 대신 사형수를 운전석에 태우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과도한 폭력성은 오히려 관중들에게 폭발적인 지지를 받게 되죠. 실질적인 본편의 이야기는 2012년도 경기를 마지막으로 하반신 불구가 된 정주행이 모비스의 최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다시 레이싱에 참가하는 2022년 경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경기 중에 벌어지는 돌발적인 상황에 현대모비스의 다양한 기술들을 접목시키고 있는데요.
79GHz 코너 레더 작동! 센서 표적 가동!
단순히 자동차 부품 기업으로만 인식되고 있는 현대모비스가 사실은 차량의 안전을 책임지는 핵심 기술과 자율주행, 또 다양한 소프트웨어 개발에도 주력하고 있다는 점을 레이싱이라는 컨셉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본편 영상의 분량이 그리 길지 않아서 디테일하게 묘사된 세계관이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의 방대한 세계관이라면 레이싱 애니메이션 시리즈 한 시즌 정도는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생각하는데요. 영상의 마지막에 등장하는 DOA will return이라는 글자가 괜한 떡밥이 아니라 제대로 된 시리즈가 만들어진다는 의미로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DOA 세계관 위주로 설명드린 건 본편의 내용과 결말을 지금 바로 직접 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모비스 오리지널 데드 오어 어라이브는 현대모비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고요. 애니메이션 감성이 가득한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앞선 심장도 별도로 공개되어 있으니까요. 영상에 첨부된 링크로 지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고 도깨비, 아니 빨간 도깨비였습니다.
힘 대 힘, 속도 대 속도!